제 친구들은 저에게 늘 이야기합니다. 특출나게 잘하는 건 없는데 존버는 최고라고 말이죠. 남들에 비해 별다른 특기가 없던 저는 어릴 적부터 존버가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리고 미덕이었죠. 현재 제가 하고 있는 계단 오르기도 존버 철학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실행하기에 버거워 좀 delay된 건 있어요. 하지만 그 끈을 놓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여름이 왔습니다. 계단 오르기가 불청객을 만난 듯 합니다. 헬스장에서는 에어컨이 빵빵하죠. 그리고 야외에는 그래도 바람이 불지 않습니까? 근데 계단은 아무래도 그러지 못해요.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오전 오후 내내 쌓였던 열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적어도 우리 아파트는. 게다가 모기가 너무 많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계단 오르기의 매너리즘을 타개할 새로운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계단 오르기와는 다소 거리가 멀지만 지친 내 마음에 소소한 단비가 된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침 아파트 공용부 타일공사 때문에 먼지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기로 결정했고요. 제가 시도한 방법은 운동하기 싫은 이 나를 어디론가 던지는 거예요. 버스를 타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거리를 이동을 하고 거기서 걸어오는 방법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신도시를 한 두 바퀴 정도 돌고 집에 돌아오니 약 10,000보 정도를 쉬지 않고 걸은 셈이 되더라고요. 바깥바람도 신선하고 미세먼지도 없어서 행복한 걷기를 진행했어요. 3회 정도 진행했고요. 다시 계단을 오를 수 있는 에너지가 발생했습니다. 새로운 에너지에 힘입어서 고프로 장비도 좀 업그레이드 했어요. 사실 고프로를 사용하기에는 쇼티, 핸드그립이 가능한 쇼티가 최고이긴 하지만 누군가 찍어주는 듯한 내 모습을 구현하고 싶어서 장비를 구입을 했는데 그다지 누군가가 저를 찍어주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저를 찍는 것 같아요. 오늘도 다시 버스를 타고 멀리로 향합니다. 집으로 돌아올 때는 정확한 길을 모르기 때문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어딘가를 헤매이기도 하고요. 징검다리도 건너야 합니다. 징검다리를 건너는 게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 한여름밤에 듣기 좋은 소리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9,000보 이상을 걸으니 계단 오르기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하체의 긴장이 올라오고요. 아주 상쾌합니다. 오늘도 한 번 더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신도시를 거닐면서 그래, 우리나라 부동산의 문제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만 저로서는 별다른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약 10,000보를 걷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계단 오르기를 시작할 때 계단의 무더위가 적수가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도 6주차를 진행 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무릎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계단 오르기를 시도하려다 보니 부담이 가지 않는 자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5주, 지금 6주째를 진행을 하면서 큰 통증도 없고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하려고 하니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늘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